됐습니다. 지렁이는 한 4cm만 꼈습니다. 자, 뭐 나오나 해볼게요. 백조기 낚시하고 있는데 투두둑 하는 입질 들어오면 바로 챔질하면 됩니다. 아, 예, 또 히트했네요. 넣고 한 20초도 안 있었는데 바로 입질 들어와서 챔질했습니다. 백조기는 투둑 할 때 바로 챔질을 좀 빠르게 하는 게 딱 걸릴 확률이 높아요. 자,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예, 백조기, 은빛 빛깔 백조기 나왔습니다. 예, 백조기 실컷 잡고 수조기 포인트 왔는데 뭐 잡았거든요. 사이즈 좋아 보이는데 한번 올려볼게요. 오, 차고 갑니다. 아, 수조기가 아니라 너무 씨알 좋은 백조기가 나왔네요. 오, 씨알 좋다. 수조기가 나와야 되는데 거친 여밭에서 일단 킵해놓고 다시 넣어보겠습니다. 네, 또 히트했습니다. 뭐가 나온지 볼게요. 아까 씨알 좋은 백조기 나왔는데 이번에도 백조기 같아요. 경운에. 수조기네요, 수조기. 아, 이쁜 수조기 나왔습니다. 제사상에 올라가는 이쁜 수조기 나왔네요. 어닝 설치한 이후로 첫 조업청 나왔는데 비가 오네요. 그래도 어닝이 비를 잘 막아주니까 낚시하기에는 괜찮았습니다. 자, 백조기 시즌 많이 더운 날씨 더위 피할 수 있도록 위에 어닝 설치했으니까 장마철에도 비도 피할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세요. 오늘 2시간에서 잡은 백조기 수조기입니다. 한 50개 나왔고 심심치 않게 잘 나와줬습니다. 자, 홍원항 레드펄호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